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시장에 옥수수가 많이 나오죠. 옥수수가 지금 제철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옥수수를 시장에 가서 샀습니다. 껍질을 벗겨줬네요. 껍질을 다 벗겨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옥수수를 맛있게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옥수수를 이렇게 수염을 좀 따내겠습니다. 수염을 따내고 껍질을 다 벗기지 말고 한두 겹 정도 남겨두세요. 이렇게 남겨두시고, 아주머니가 너무 많이 벗겨버렸네. 수염을 한두 겹 남겨두고, 이건 덤으로 하나 끼워준 거예요. 꼭지는 이렇게 좀 잘라주겠습니다. 이건 없네. 옥수수를 이렇게 손질을 했습니다. 껍질은 말렸다가 차를 끓여 먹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옥수수 수염 이렇게 이거는 말려서 차를 끓여 먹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위에 머리는 조금만 잘라버리고요. 위에 나온 부분은 이렇게 해서 네, 요거는 건조시켜서 차를 끓여 먹을 겁니다. 지난번에 또 사서 말려놓은 거 있어서 같이 해서 이렇게 옥수수 수염차를 끓일 겁니다. 요거는 옥수수 수염차 끓여 먹으려고 껍질하고, 요거는 저번에 사서 말린 거, 이건 거의 다 말랐네요. 요 수염, 수염하고 거의 다 말랐습니다. 이거는 이제 금방 삶는 거 말리는 중, 말려, 말려서 수염차 끓여 먹겠습니다. 네, 옥수수 껍질이랑 수염을 이렇게 말렸다가 차로 끓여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옥수수 수염차는 부기를 빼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이어트에 아주 좋습니다. 다이어트 음료로 많이 각광받고 있잖아요. 옥수수 수염차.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옥수수 수염차 끓여 드세요. 요거는 이제 삶을 거예요. 제가 아마 쉽게 삶, 삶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옥수수를 한번 씻어 주겠습니다. 공기도 잘랐습니다. 요 수염도 하나만 넣겠습니다. 삶는데 깨끗이 씻어서, 네, 여기 냄비에다가 물을 일단 일 점 오 리터, 일 점 오 리터 붓겠습니다. 옥수수 여섯 개입니다. 소금, 소금을 한 티스, 한 티스푼 넣겠습니다. 요 티스푼이에요. 소금 한 티스푼 넣고, 여기는 설탕 넣지 말고 슈가를 넣어야 됩니다. 뉴슈가 한 티스푼 넣으면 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불을 켜고요. 소금하고 슈가를 이렇게 녹여주세요. 녹여서 옥수수를 넣겠습니다. 껍질 덮인 게 위로 오도록 해서 여기 밑으로 가도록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수염도 하나 넣어주세요. 이거를 넣으면은 맛이 더 좋습니다. 옥수수 수염차 끓여 먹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뚜껑을 닫고 끓이면 되겠습니다. 끓으면은 불을 중불 해서 한 이십 분간 끓여야 됩니다. 옥수수가 좀 잘 안 익잖아요. 옥수수가 끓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불을 낮추겠습니다. 중불에서 한 이십 분간 정도 끓이겠습니다. 예, 옥수수 삶은 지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뒤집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 한번 삶겠습니다. 이제 뒤집어서 또 한 십오 분 정도 삶겠습니다. 물이 많이 줄었죠? 물이 일 점 오 리터 했는데 많이 줄었습니다. 이제 약불로 하겠습니다. 약불로 해서 한 십오 분 더 끓이겠습니다. 약불로 해주세요. 네, 옥수수 뒤집어서 삶은 지 한 십오 분 또 지났습니다. 네, 이렇게 물이 거의 다 졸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불을 끄고요. 음, 불을 끄고 한 십오 분 동안 뜸을 들이겠습니다. 네, 여러분 옥수수 뜸까지 들이고 다 삶았습니다. 이렇게 금방 삶아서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통에 껍질이 위에 오도록 이렇게 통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드실 때 전자레인지 데워서 드시면 금방 삶은 것처럼 맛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 못 먹을 것 같으면 알알이 까서, 알알이 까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자장면이나 자장면 만들 때도 넣고요. 샐러드 만들 때도 넣고요. 밥 할 때도 조금씩 넣어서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 옥수수 수염차를, 수염을 넣어서 삶으면 더 맛있습니다. 요 껍질도 한 겹 벗기지 말고 한 겹 해서 이렇게 하면 더욱 맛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옥수수를 맛있게 삶아봤습니다. 옥수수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습니다, 여러분. 옥수수 잘 삶겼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운 여름 건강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